참고로 호주는 더블유더블유더블유 호우나라 컴에 들어가 보시면 이민, 학교, 집 구하기, 일 구하기 등 다양하게 나와 있거든요. 뉴질랜드에 다녀오신 분들 알려주세요. 뉴질랜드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가서 여행하면서 일도 하려는데 일자리 많나요? 호주는 일자리 많은 편이거든요. 호주 워킹홀리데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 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뉴질랜드에 관한 모든 것들이 있다고 자부하는 사이트들입니다. 카페, 다음, 넷 뉴질랜드 부족하지만 도움이 되셨음 좋겠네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